자, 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은 일본 가정집 폐가에 있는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수상하고 엄청난 동굴을 찾아가고 있는데요. 자, 지금 이쪽을 보시면 큰 산인데요. 그 단풍도 곱게 곳곳으로 물들어가고 있고, 그 아래쪽으로 이렇게 보시면 오래전에 주인을 잃은 채 빈집 흉가가 있는데요. 그 안쪽에 그 깊이를 알 수 없을 만큼 깊은 동굴이 있는데 제가 직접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떤 동굴인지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런 모습을 하고 있고요. 이 동굴 앞쪽에 건물을 세울 생각을 했는지 정말 이래저래 궁금한 점이 증폭되고 있는데요. 저렇게 달의 넝쿨이 저렇게, 이야, 지금 발목 정도 굵기인데 여러 줄기가 이 흉가에서 이렇게 자라고 있네요. 달의 넝쿨이 집 뒤뜰에서 이 정도로 자라면 이 집을 비운 지가 수십 년은 돼 보이는데요. 이런 곳이 있네요. 자, 드디어 동굴을 발견을 했는데요. 이 낙엽 산 아래쪽을 이렇게 보시면, 자, 천연 동굴이 이렇게 흉가 뒤쪽에 이렇게 뚫려 있습니다. 제가 직접 안쪽을 진입을 해서 위험을 무릅쓰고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이게 건물 지붕 천막 건물인데 다 오래돼서 천막이 다 삭아서 낡아서 틀어지고, 그 빔, 철제 빔도 이렇게 녹이 나서 다 휘어지고 구부러지고. 자, 가정집 내부에 그 깊이를 알 수 없는 동굴, 어떤 정체를 가지고 있는지, 어떤 모습인지 제가 직접 들어가서 탐험을 해보겠습니다. 자, 이 동굴 입구 쪽 건물 내부가 되는데요. 이쪽을 보시면, 자, 이 산 바위가 이 건물과 연결돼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제가 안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보시면 제가 헤드랜턴을 켜고 저 안쪽으로도 동굴이 뚫려 있고요. 쭉 보시면 지금 물이 뚝뚝 떨어지는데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누군가 여기다가 이런 불을 해놨는지 나무가 타다 남은 시커먼 나무 타다 남은 흔적이 있고요. 전기 시설도 설치했었는데 이런 모양을 하고 있고, 자, 이 천연동굴인데 이런 곳이 있군요. 와. 이쪽은 건물인데 이 동굴과 건물이 연결됐는데 건물이 이렇게 파손되면서 무너지면서 아주 이런 흉물스러운 모습을 하고 있고요. 자, 동굴이, 여기는 물이네, 물. 이런 무슨 봉지에 뭐가 들었는지 이런 것도 있고, 직접 돌을 쌓아서 누군가 거처를 했던, 생활을 했던 그 흔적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조심해서 안쪽을 진입. 자, 이런 물방울이 떨어져서 이 석순 동굴을 만드는데 엄청이 많은 세월, 수천 년이 걸린다고 하는데요. 자, 보시면, 자, 여기 좀 볼까요? 이야, 이런 곳에 뭐 또 뱀들이 동면을 하기 위해서 이런 곳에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 지금 계속 궁금증이 증폭되는데, 일단은 여기를 보시면, 자, 물이 저렇게 있어, 물이. 이야, 제가 돌을 하나 던져서 보겠습니다. 입구 쪽은 그렇게 깊지가 않은데 안쪽은 조금 더 깊은 것 같아요. 자, 이야, 이런 곳에 이렇게.
동굴에 물이 이렇게 고여 있네요. 물은 제가 너무 위험하기 때문에 진입은 하지 않고 다른 쪽으로 진입을 해보겠습니다. 와, 어떻게 이렇게 이런 천연동굴이 이런 곳이 있네요. 적막이 감도는 정말 이쪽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이야, 지금 사람 한 사람 간신히 들어갈 정도인데 와, 이런 것도 있고 안쪽으로. 자, 동굴이 여러 방향으로 굴이 이렇게 뚫려 있는데 저쪽으로도 있고 계속 들어가 봤으면 좋겠는데 특이한 게 이 전선을 이렇게 연결을 해놨다는 게 특이하고요. 어떻게 이 동굴과 이런 벽돌을, 적벽돌도 있고 큰 벽돌도 있는데 이렇게 연결을 해서 여기서 거처를 하고 생활을 하고, 이제 강점기에도 혹시 이 동굴이 사용되지 않았나 싶고요. 보니까 여기를 보니까 금강이나 그런 걸 캐기 위해서 뭐 한 것 같진 않고, 근데 못도 하나 박혀 있고, 석회암 동굴이라고 볼 수 있는데 제가 이렇게 위험을 무릅쓰고 이런 험난한 곳을 탐험하고 있습니다. 이 광산 같으면 내일이 연결이 돼 있어야 되는데 내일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 또 금강 위에서 이렇게 굴을 뚫은 것 같지는 않고, 자, 계속해서 안쪽으로 진입을 더 해봤으면 좋겠는데 아쉽지만 또 위험하기도 하고 이 정도에서 동굴 내부 모습은 마치고요. 자, 오늘은 아주 신비롭고 특이하고 독특한 가정집 내부에 있는 동굴을 찾아서 영상을 제작해 봤는데요. 이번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정중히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여러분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